기업이나 직업을 선택할 때 어떤 정보를 알아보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복지, 워라밸, 성장 가능성을 주로 찾아볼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지 않나요? 바로 돈. 그래서 확인해 봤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의 오피셜, 우리나라 연봉 높은 직업 top seven, 칠 위는 도선사입니다. 알 사람은 알고 모를 사람은 모를 이름 도선사. 평균 연봉이 무려 일억 구백사십삼만 원인 도선사는 항만이나 운하, 강 등의 도선구역에서 선박을 안전한 수로로 안내하는 직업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차량의 내비게이션과 같은 역할을 수행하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항구에서 출항하거나 귀항하는 선박의 항로를 검토하거나 도선 지역을 통과하는 선박의 종류와 규모를 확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항해사와 헷갈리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항해사는 한 선박이나 선박 회사에 소속이 돼서 선박을 항해하는 것과 동시에 정박 중 정박 당직 업무를 수행하는 직업입니다. 항만 입구에서 항내 부두까지 배를 입출항시키는 도선사와는 분명한 차이가 있죠. 현재 국내에서 도선사로 근무하고 있는 인원은 이백육십사 명, 해기사 삼 급 면허를 비롯한 전문 지식과 자격뿐 아니라 일 급 선장이 되기 위해 항해사 기간을 거쳐야 하고요. 이후에는 육천 톤 이상의 선박에서 오 년 이상 선장으로 근무한 후 도선사 시험에 통과해야만 정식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자, 배가 아프면 이곳을, 피부가 따가우면 저곳을, 일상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곳, 우리나라 연봉 높은 직업 top seven, 육 위와 오 위는 내과 의사와 피부과 전문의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고액 연봉 직업들이죠. 내과 의사의 평균 연봉은 일억 천칠만 원, 피부과 전문의사는 일억 천삼백십칠만 원인데요. 특히 피부과 전문의사의 경우 질병이나 질환 외에도 미용을 목적으로 피부를 관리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기 때문에 평균 처봉이 육천이백십삼만 원으로 의학 계열 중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고액연봉의 이유에는 의료, 생물, 상담, 철학, 신학, 심리, 영어에 이르기까지 다방면에서 전문 지식을 쌓아야 할 뿐 아니라 직업의 특성상 높은 확률로 질병과 병균, 방사선에 노출된다는 점도 포함이 됩니다. 자, 우리나라 연봉 높은 직업 top seven, 사 위는 하늘을 무대로 일하는 항공기 조종사입니다. 항공기 조종사는 종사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직접 항공기를 조종하는 사람을 말하죠. 일반적으로 기장은 운항 관계사항을 검토하거나 항공기 이륙 허가를 받고요. 비행기를 이륙시킨 후 비행 자동 조정 장치를 조정하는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반면 부기장은 비행에 필요한 제반 절차와 서류를 준비함과 동시에 기상이나 운항에 관련된 자료를 확인하고요. 각종 비행 설비의 정상 가동 여부를 점검해서 운항일지에 작성하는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업무의 강도가 높은 편은 아니지만 전문 지식과 기술이 반드시 필요한 만큼 항공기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는 관련 교육을 약 십사 년에서 십육 년 정도 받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숙련기간 역시 사 년 가까이 필요한 만큼 그 기준이 엄격해서 평균 일억 천구백이십만 원의 연봉을 받고 있죠.
물론 현재 항공산업이 어렵기는 하지만 평균 연봉인 만큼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연봉 높은 직업 top seven, 삼 위는 의학의 꽃, 외과 전문 의사입니다. 앞서 공개한 육 위와 오 위에 이어 삼 위 역시 의사가 등장했습니다. 평균 연봉 일억 이천삼백칠만 원, 초봉 역시 육천이백구십삼만 원으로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외과의사는요. 다수의 수술을 진행한다는 점에서 어떤 분야보다도 생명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교육과 숙련기간이 매우 길다고 하는데요. 실제 외과 전문의사의 교육기간은 기본 십육 년 이상, 숙련기간만 따져도 약 사 년에서 십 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외과에는 일반외과와 성형외과를 시작으로 정형외과와 흉부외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들이 있습니다. 물론 일반 직업군에 비해 전문 직군인 만큼 연봉이 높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지만 전공 분야에 따라 연봉 순위가 다시 나뉜다는 점 알고 계셔야 합니다. 우리나라 연봉 높은 직업 top seven, 이 위는 청와대와 가장 가까운 인물들, 바로 국회의원입니다. 어, 잠깐만요. 욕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위 발표하자마자 욕할 뻔한 거 알고 있습니다. 진정하세요. 자, 국민들의 투표로 선출되는 국회의원은 업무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연봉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평균 연봉은 일억 사천오백이만 원으로 초임 역시 일억 원이 넘는 연봉을 받고 있고요. 참고로 이천십칠 년 조사에서는 연봉 높은 직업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국회의원은 연봉 외에도 다양한 혜택을 받는 직업으로 유명한데요. 의원회관에 마련된 사십오 평 규모의 사무실을 제공받고요. 사 급 상당의 보좌관과 오 급 상당 비서관, 육 급부터 구 급까지의 상당 비서와 인턴을 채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건비로 의원실당 약 사억 구천만 원이 지급된다고 해요. 자, 우리나라 연봉 높은 직업 top seven, 대망의 일 위는 기업의 핵심 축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 고위 임원입니다. 너무 뻔하죠. 하지만 기업 고위 임원이 직업이야? 정확하게 어떤 능력을 갖춰야 할 수 있는 거야? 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기업 고위 임원은 기업을 대표해서 사업체의 경영 능률과 경제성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계획하고 관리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업과 관련된 전반적인 운영과 함께 관리를 책임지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기업을 대변하기도 하죠. 그런 만큼 연봉도 높고 기업에 따라서는 엄청난 복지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대부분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하는 계약직이기 때문에 성과에 대한 엄청난 압박과 스트레스를 감수해야 하는 직업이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직업들과는 다르게 전문직으로 구분되지는 않기 때문에 특별히 요구되거나 갖춰야 하는 자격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업에 채용돼서 승진하는 단계를 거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전문대학 이상의 학력 소지자가 대부분이죠. 기업 고위 임원은 대기업의 회장이나 부회장, 사장과 부사장, 이사회 이사급을 지칭하고요. 다수의 직원들을 이끌면서 결정을 내려야 하기 때문에 리더십은 물론이고 의사결정 능력과 판단력, 협상 능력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직업을 선택할 때 취업준비생이 궁금해하는 우리나라 연봉 높은 직업 top seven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연봉이 중요한 건 사실이지만 직무에 만족을 느끼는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그런 만큼 내가 목표로 하는 직업이 속하지 않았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 명심하세요.